지금 이건 잘못됐어. 뭔가 잘못돼도 단단히 잘못됐어 우리 지금.
아, 진짜 집에서 쉬다가 너무 심심해서 뭐하지 뭐하지 하다가 레고를 사러 가려고 했는데 레고가 너무 비싸잖아요. 그래서 옥스퍼드 맛보기 그냥 가서 구경만.
그냥 구경. 아, 근데 우리 지금 이게 맞냐고. 저희가 진짜 거의 한 시간을 고민을 했어요. 이거를 진짜 사는 게 맞나. 왜냐면 지금 저희가 돈이 너무 없어가지고. 그래서 결국에는 가고 가게 됐습니다. 레고 코너 갈 거야? 그래, 그럼 구경.
만약에 여기 벤치가 있다? 그럼 대박인 거야.
벤츠?
어.
에이, 없지.
아, 있었네.
여기 들어왔었네.
요거도 있었네. 다 나갔네.
다 나갔네. 와, 진짜 대단하다. <laughs> 와.
엄청나.
그니까 진짜 엄청나.
우리는 옥스퍼드로 가야 돼.
우리는 옥스포드로 가자.
왜냐면 이, 이거를 사고 싶었는데 나올 때까지 나중에 그때 가고.
응.
자, 저쪽으로 갑시다.
갑시다. 어? 헐. 이거 다 우리 집에 있는 거잖아.
음. 어, 이것도 이쁘다.
어, 저것도 아까 우리 오기 전에 봤던 거잖아.
여기 뭐가 또 생겼어.
어, 왜 이렇게 많이 생겼냐?
이것 빼고 다 있네.
그러네.
카다벅스 카페.
저번에는 얘네들도 없었잖아.
응, 근데 얘도 생겼네.
왔을 때 생겼네.
오늘 분명 구경하러 왔는데.
맞아.
일단은 저희가 지금 봤던 거는,
조금만 구경해보고.
예, 일단 이거예요.
근데 사실 저는 이거를 너무 하고 싶어서.
짱구? 근데 짱구 단점이 있어. 여기 뒤에 막 그 가림막이 없어.
맞아, 울타리가 없어.
옆에부터. 근데 얘네는 다 울타리가 있어. 얘는 없어. 그게 아쉬워. 근데 지금 우리 놓여있는 걸로 따졌을 때는 이 게임룸이 하나 있어야 되지 않나.
아, 게임 한번 뒤에 보여주세요.
잠시만요. 아, 펌프. 이거 그거.
응, 와.
이거 그거다. 코너.
너 코너도 있네.
이것도 미쳤다.
아, 근데 나는 짱구가. 혹시 이거 유치원 뒤에도 한번 봐줄 수 있어요?
예.
<gasps>
여기가 일단 교실이에요. 이렇게 돼 있는 교실이네. 화장실이 있고.
음, 생각보다는 야, 바깥에가 잘 돼 있어서.
유치원은 이, 이것도 있는 거야. 응. 저희 구경 좀 할까요?
네, 구경 좀 합시다. 지금 사실 저는 짱구 집 때문에 짱구 집을 살려, 사고 싶어서 온 거잖아요.
네.
아, 근데
또 뭐가 보여, 눈에? 뭐,
지금 우리 안방에 모듈러 이렇게 마을 만들어 놓은 거, 거기에 옆에 놓기에는 이게 더 너무 예쁠 것 같고
어. 아.
얘도 예쁠 것 같은데? 근데 이것도 있지만 저기 보면은 이게 있잖아.
응. 또 있어?
이건 가게가 세 개야.
아.
미용실, 악기점, 자전거점.
음.
그래가지고 아 지금 고민 중이야. 이걸 나
이거 뒤에 어떻게 생겼는데? 이거 별로 안 이쁠 것 같은데?
이거 이렇게 생겼어.
아, 너무, 너무 조그맣다, 이거는.
그래?
이건 너무 작다.
그래서 저거 아니면은 그냥 내 원래 계획대로 짱구로 갈 것이냐, 아니면은 이 게임룸을 갈 것이냐.
음. 음.
이거 세 개가 지금 고민 중이야. 근데 만약에 내가 이걸 샀어.
어.
그러면 또 짱구가 또 눈앞에 계속 아른아른거릴 거란 말이야.
그러면 가족회의를 한번 하자.
아, 어떡하지?
우리 가족 모여. 가족회의 한번 합시다.
그래, 가족회의 한번 합시다.
예.
난 마음 정했어.
뭐야?
짱구는 일단 포기하고.
짱구를 포기해?
네.
헐.
아,
짱구를 포기해.
근데 왜 짱구가 또 왜 고민되는 줄 알아?
왜?
짱구 해놓고 그 옆에 그 우리 일본 그거 레고 맞춰놓은 거 놓으면은 또 일본 마을이 되는 거잖아.
응. 응.
그래가지고 지금 고민돼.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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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사자. 어때?
그래, 그럼 결국
네 개. 우린 두 명이야.
이게 옳을, 옳은 선택이겠지? 아, 몰라.
한번 다시 한번 고민해봐, 이게. 진짜 옳은 선택인지, 이게.
이거?
어.
이게 안, 안 예뻐? 예쁘지 않아? 그러니까 왜냐면은 그 우리 modular 마을 거기 옆에다 두면 되게 뭔가 더 풍요로워질 것 같아.
응. 그래?
응.
그래! 사자.
아니 근데 또 안에 보면은 그렇게 막 디테일이 많은 것 같지가 않아서 살짝 또 고민이 돼.
응.
내부는 이게 다잖아. 이렇게가 전부잖아.
그 위에 이 층도 있지.
이 층도 있긴 있지.
아, 고민 좀 해보세요. 어떻게 할래요?
아.
아, 저희가 아직 고민이 끝이 안 나서 좀만 더 고민해 보겠습니다. 다시, 네, 다시 무르고 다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 볼게요.
가족회의를 더 해야 될 것 같고. 어. 나 아직도 고민이야.
또 고민이야?
도라에몽을 할지 짱구를 할지. 아, 진짜 미쳐버리겠네. 난 이렇게 장난감으로 고민을 해본 적이 처음이야.
지금 거의 거짓말처럼 삼십 분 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아, 나, 아, 아, 어.
이, 이상 여기에. 좀 더 가족회의를 해봅시다.
자, 고민의 고민의 끝이 이렇게 다섯 개를 사왔습니다.
다다다다단. 아, 이거 반대로 돼 있다. 아, 그 뒤에 것도 반대로 돼 있다.
짜잔!
자, 짱구는 못 말려 집이랑 그 뒤에는 뭐죠?
집을 결국 샀어요. 집을 샀고, 유치원!
그 다음에 유치원.
학림 유치원. 그리고 여기 수지. 수지가 이제 등원하는 거까지 같이 하고 싶어 수지 샀고, 짱구 유치원 버스.
네. 그 다음에 이거, 이거 우리 구독자 이벤트로 줬던 거 너무 탐나서 다시 샀어요.
맞아요. 이렇게 해서
아니지, 하나 더 있지.
그리고 게임룸.
게임룸.
요 게임룸은 저희 지금 안방에 modular 마을을 이렇게 만들어 놨잖아요. 거기다 놓을 거고, 이렇게 짱구들은 짱구 마을을 새로 다른 곳에다가 만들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다 그냥 모조리 다 사버렸습니다.
네. 네. 저희가 빌리지랑 도라에몽을 빼고 짱구 유치원이랑 이 두 개를 샀어요.
이 두 개를 샀어요.
어휴.
근데 이렇게 해가지고 한 사십사만 원 정도 나왔고, 얘가 십삼만 원, 얘가 십오만 이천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예. 얘가 십오만 원. 예, 얘가 구만 오천 원.
그리고 얘가 구만 오천 원, 그리고 얘가 사, 얘네 둘이 삼만 원대예요.
음.
얘가 사왔습니다.
현아도 이제 이 레고 하는 거에 빠져가지고 지금 저희 큰일 났어요.
맞아요. 지금 진짜 돈도 없는데 가면은 무조건 사게 되는 것 같아.
음. 맞아.
근데 저는 이거 짱구 집을 저번에 처음에 봤을 때부터 사고 싶어서 이게 계속 아른아른거려가지고 오늘도 진짜 고민을 엄청 했거든요.
음. 음.
짱구 집을 살지 아니면은 그 아까 그 빌리지를 살지 계속 고민을 하다가 또 안 사면 후회할 것 같아서 그냥 큰맘 먹고 짱구를 사왔습니다.
음. 맞아. 이거 리뷰는 언-, 오늘 다 만들 수 있어요, 이거?
아, 이거는 오늘 다 만들 수가 없고 아마 시간이 좀 걸, 좀 걸릴 것 같아요.
네.
그래 이틀이나 삼 일 정도 걸릴 것 같아서 이건 다 만들게 되면은 그때 리뷰를 다른 영상에서 이제 짱구 마을 만들어 놓고 그 마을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좋습니다.
오늘의 쇼핑은 끝입니다.
자,
저 너무 행복해요.
옥스포드에서 우리한테 이런 거 협찬 같은 거 해줬으면 좋겠다.
그니까 욕심으로 만약에 옥스포드 관계자분 <laughs> 영상 보신다면 진짜 많이 샀습니다.
음. 저희 옥스포드 많이 샀어요. 자, 재밌게 즐겨봅시다.
네.
현아, 뭐 할 거야? 어떤 거 할 거야?
오늘은 바로 짱구집.
저는 게임 룸 하겠습니다.
네.
갑시다!
좋아요!